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자, 어서들 오시고. 어! 소리쳐라. 의심의 여지가 없죠? 어, 됐어. 일단, 일단 야, 오늘 투수 왕국인데? 에. 이제 내가 좀 선물을 드렸기 때문에 이 나한테 들어온다 이제. 근데 재영입은 내가 지금 준비를 못한 게 스타도 없고 그래가지고 제가 그 송진우도 키워야 되거든요. 그래서 아, 한번 스탯 보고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. 아, 지금 심장 소리를 강화해. 심장 소리가 좀 약간 두근거리는데. 근데 나 솔직히 말하면 근데 솔직히, 솔직히 말할게 여러분들. 나 최근에 좀 골뽑 잘 떴잖아요 여러분들. 솔직히 잘 안 뜰 것 같긴 해요. 기대는 없습니다. 많은 분들이 잘 떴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합니다. 야, 여러분들 그래도 여러분들 제가 좀 앞에 좀 잘 했으니까 제 거 좀 가리기 좀 할게요 여러분들. 십구도 욕심이다. 십육 앞에 그래 질디하자. 아, 나 포수 하나만 진짜 씨. 투수 포수 둘 다 난 솔직히 투수 하나 너무 좋을 것 같다 진짜. 아, 근데 진짜 내가 진짜 여러분들 돈을 요즘 진짜 아껴요. 그래서 지금 운영 잘하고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지금 컴퓨터 저기 뭐 목표 해놓은 거 아니야? 지금 후원 얼마 만, 만 원 들어왔다. 삼 일 동안 했는데 저거 모일 가능성이 없어요. 가자. 자, 일단 투수도 괜찮습니다. 나 투수 린드만 나와도 너무 좋을 것 같다 진짜. 내가 지금 오늘 많은 분들이 베풀었잖아요 그죠? 요거 아니었으면 나 오늘 안 바래. 나 좀 바라자 이제. 소리 꺼놨는데 미안합니다. 소리 켰습니다 여러분들. 타자입니다 타자. 타자입니다 타자. 아, 나 진짜 이거 양의지 하나만 진짜 나오면 안 되나 진짜. 육짜리도 상관없어. 왜냐면 양의지가 육이기 때문에. 누구냐 이거. 아, 잠깐만 칠짜리긴 한데 이거. 아. 야, 이거 너무 선명하게 롯데 자이언츠 이거 처박혀 있는 거 아니냐. 아. 야, 위시 네 개 쳐넣었는데 이게 나오냐 이 형님이. 야, 이건 뭐 볼 것도 없이 여기, 야, 여기 부산 갈매기 쳐적혀있는데 NC 나이오스 이거 십칠 대기긴 하다 씨. 나는 줄 수 없겠네 여러분들. 나는 어? 가자. 나 진짜 정말 소박한데 진짜. 어? 오케이. 아, 근데 투수가 안 나나. 나 투수 쓰고 싶은데. 아. 야, 근데 솔직히 다섯 번 연속 나오는 거는 어려울 것 같긴 해요. 아, 칠짜리 이거 양의지가 있긴 한데. 아. 아. 씨발. 아, 좆같은 새끼 맨날 쳐나오네. 맨날 나와요 진짜. 아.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, 오늘은 그 재영이 또 고민하고 있고 오늘 조합 두 번 정도 때리고 가겠습니다. 야, 근데 솔직히 내가 설화섭을 떴거든요 이게. 그러니까 이게 안 쓰는데, 아, 이게 왜 이렇게 쓰고 싶지? 십칠 덱이라 십칠 덱 너무 그 이쁘게 될까봐 그런 건가? 왜 이렇게 쓰고 싶냐? 제 농담이 아니고 뭐 오늘 하면 좋은 거 안 뜰 것 같다 이런 게 아니라 어 그냥 쓰, 그냥 너무 쓰고 싶은 거야 그냥. 어 뭐 안 좋다 안 좋다 뭐, 뭐 그건 맞지 맞는데 그냥 내가 만족하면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 해가지고 발사 빼고는 괜찮거든. 병살이라고. 아, 근데 중요한 게 이, 이 김선빈도 진짜 병살 친 적이 거의 없어요. 그 정도로 잘 해주기 때문에.
일단 그러면 어 조합을 좀 하고 생각하자. 지금 오늘 이렇게 다 몰아서 하면은 내일 할 게 없어요. 아, 야 이거 진짜, 야, 봐 이거 야 한화덱 이 조합 이거 되게 많이 보였거든. 뭐 뭡니까 감사, 구매 감사, 그 다음에 뭐 어, 이번에 패키지 산 거 해가지고 나중에 진짜 이거 시그만 들어오면은 돼. 야, 근데 나는 조합 시그가 하나도 없냐 이 계정에. 하나 줄만한데 난 솔직히 안영명 정도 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안영명도 만족하는. 박정진, 야, 자 박정진 나왔는데 잠시만. 설마 주나? 나 박정진 솔직히 뭐냐 여름산에 쓰고 있어가지고 그렇게 뭐 나는 타협을 하, 하는 편인데 한데 최근에 진짜 이 번이랑 사 번에서 많이 나오긴 했거든요. 근데 저도 가끔 일 번에서 많이 놓치긴 해요 형님. 예. 일 번, 사 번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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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번, 야, 오 번이 하나도 없네. 그런 척 하면서 오 번 갑니다. 가자. 아, 여러분들 오 번에 한 번도 안 나왔어. 그러니까 나는요, 보통 여러분들, 여러분들 모든 의견을 수용을 하기 위해서 안 나온 번호를 갑니다. 그러면은 누구의 편에도 듣지 않는 거기 때문에. 오케이! 야, 김민재입니다, 이거 위시. <laughs> 야, 삼 번 좆될 뻔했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삼 번, 사 번, 어, 오늘 뽑기 하지 마세요. 존나 없습니다. 어, 길 가다가 똥 밟습니다. 그러니까 길 가다가 대학생, 어, 새내기 친구한테 그 친구가 토한 거, 어, 술 먹다가, 어, 술 찌어가지고 술 주량 뭡니까? 주량 이제 두 잔이어가지고 그 토한 거 밟습니다. 아, 진짜 야 설마 야, 야 근데 이 번에 아 근데 이 번도 야 이거 이 번이 진짜 이럴 때 또 주긴 하는데 야 설마 삽! 아, 안 뜨잖아. 아, 오케이, 희망 고문 좋았습니다. 아, 박장에 여사 있어 여사 있어 여사 있어. 아, 아니면은 음. 아니 <laughs> 야 쌍거리 오늘 야 이거 내 거 하면 안 되겠는데 쌍거리 이지랄하고 있네. 오케이, 일단 됐습니다. 일단 됐고 메인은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들. 또 시청자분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에 어, 이걸 액대만 하는 거라고요. 그, 그런 이제 자세가 돼 있기 때문에 여기 돈을 많이 쏘아 부었겠죠. 야, 여기서 일단 골뽑을 여러분들 제가 어, 오늘 영상 올렸지만 정말 잘 떴잖아요, 그죠? 근데 오늘이 그 기세가 이어질지 모르겠네요. 이렇게 느낌이 안 좋은 날 하면은 보통 그 좋은 게 안 뜨던데 뭡니까 여러분들 형님? 어, 평타는 떠준다는 거죠. 조금 애매한데 이거는 아 이게 절실하게 지금 박민우로 가십니까 형님? 그 박민우도 솔직히 이루수 탑에 쓰는 데 많습니다 진짜. 이게 그 저도 진짜 이거 키움덱이 김하성 쓸까 하거든. 근데 김하성 뭐 키움덱에서 부, 뭐 부족한 게 아니니까 또 나도 고민인데 딱 정해 이제 진짜 목표가 이제 딱 하나인 거죠. 음. 로아스터 일단 무조건 있고 어, 딱 그려지는 일단 미, 그 미란다는 없습니다. 어, 최용호도 최용호 뽑으면 근데 그 정도로 인력 최용호가 미치긴 했죠. 솔직히 일칠최용호 나도 쓰고 있지만 요거 놓고 이렇게 갑니다. 자, 여기서 주인분이 바로 원탭 먹으면은 요거 안우진 팔인데 요거 나와라 이야. 아, 그 김하성 계승은 안 할 거지. 아, 일단 이거는 좀 예, 이거 안우진인 줄 알았는데 이게 갑자기 김하성이 나와버리는 게. 이야, 이거 오늘 좀 농락 많이 하네 이거 이 새끼들 이거. 위시 해나 위시 뽑았네 위시. <laughs> 이거 위시 뽑았으니까 이거 뽑, 받, 받으면 되죠 형님 이거. 아, 형 계승한다고 하길래 나는 아, 형, 아니, 형 계승할 수 있는 더 좋은 거 뽑아드리겠습니다.
오! 왔다 형님. 투수다. 왔다 왔다 장보리 해 왔다 형님. 해 왔다. 이거 이거 진짜 이거 지뢰 나오면 안 된다 이거. 패디는 이게 결과 결과가 보이거든요. 이게 팔 때문에. 아 왔다 형님 끝. 형님 형님 소리 지르십시오 형님. 형님 형님 어 빨리 빨리 형님. 제가 뭘 가져왔는지 이제 어 왜 바로 보여줘 여러분들. 어 여러분 되잖아요 형님. 예. 예, 형님 그 자꾸 자를 뭐 나를 저평가를 하시는데 참 그럼 나는 이거 제 기만원 맞습니다 이거 지금 이러면은. 예. 뭐야 승호 아빠 바꾸면 되겠네. 승호 아빠 승호 아빠 안 써도 되겠네 승호 아빠. 그지? 오, 또 재훈자. 아, 형님 땅어리리 땅어리리. 아 고맙습니다 형님. 아우 형님 뭐, 뭐 잘 쓰십시오 형님. 아 근데 진짜 안 근데 이제 진짜 안 나오는데 여기서. 아. 자 저도 재물 없이 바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. 여러분 나 이거 좀 가리게 좀 둘 다 하겠습니다. 미안합니다. 왜냐면 <laughs> 저기 진짜 포수만 잘 만, 만족되면 나 뒤에 골퍼 그냥 컨텐츠로 막 가도 돼 진짜. 투수 포수. 그 전주 이제 정구 정부도 지금 많이 키운 지 지금 얼마나 됐다고 지금. 아 나 진짜 한 번만 진짜. 야, 나 이거 앞에 분들 선물 드렸는데 나는 이제 줄때 안 된다 여러분들. 나 솔직히 오늘 이거 하는 거 솔직히 많은 고민을 했는데 말이야. 왔다! 야 투수 다 왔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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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야, 야, 야 제발 김가연만 떠라 진짜 씨발 제발. 김공현 진짜 제발. 여러분들 어쨌든 많은 성원에 재영입을 하게 됐다. 아니 저 재훈자는 저거 잘 뽑아줘도 저지랄하고 있네 씨발. 아 무서운 사람이네 저 사람. 한 번만 이제 팔, 빨간색 보이면 좆되는 거야. 이거 끝나는 거야 게임. 아 색깔 이거 뭐냐 이거. 아 빨간색 뜨지 말라니까 이거 씨. 아, 아 형님 이거 왜, 아, 왜 나한테 찾아왔습니까 이거 형님아. 아, 야 투수 뜨기 너무 힘든데 진짜 이거. 아, 아 누가 대투수란다 이 씨발년들아. 아, 이거 너무 안 좋아요 이거. 아, 야 나 이거 진짜 야 양을 좀 키울까 그냥. 아, 아 차이가 좀 크긴 한데 그냥 뭐 야 스탯 그냥 생각 안 하고 키우 쓰면 되지 않을까? 변화가 너무 낮긴 하다 진짜. 와 근데 이십 승 했는데 이게 야 이거 뭐 더블유에이알이 낮아서 그런가. 아, 그냥 쓸까 그냥. 진짜 농담 아니고 그냥. 아니 나는 알고 있는데 이거 개쓰레기인 거 알고 있는데 아 그냥 쓸까 그냥. 야 근데 아무리 이때가 뭐 야 투고 타저 그래 투고 타저라 해도 야 이 정도면 아 그냥 삼진 개수가 좀 적긴 하네.